2월 9일 펼쳐진 LPL 스플릿 1 징동과 웨이보의 경기에서 씨맥, 스카웃, 페이즈의 징동 게이밍이 웨이보를 풀세트 접전 끝에 꺾으며 신승을 거뒀습니다. 특히 5세트에서는 페이즈의 이즈리얼이 뛰어난 캐리력을 선보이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LPL 영어 해설진도 페이즈에 대해 역대급 이즈리얼 활약이었다며 이즈리얼은 LCK 필수 소양이라는 칭찬이 이어졌고, LPL 현지 해설은 SNS 계정에서 페이즈가 이즈리얼을 정말 잘한다며 이날 경기에 대한 소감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2018년 중국의 첫 롤드컵 트로피를 안기며 LPL 전성기의 문을 열어젖힌 전 IG 소속 정글러닝은 한국 원딜들은 이즈리얼을 정말 잘한다며 LCK 원딜에 대한 경외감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은 미스틱, 뱅, 프레이, 데프트, 바이퍼 등 이즈리얼을 잘하는 선수가 수도 없이 많은 반면 LPL은 우지 한 명 정도 생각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시청자들이 재키러브는 어떻냐고 하자 너무 쉽게 죽고 포지셔닝이 위험하다며 재키러브 이즈리얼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징동게이밍은 이날의 승리로 B조 1위를 확정지으며 플레이오프 상대를 기다리게 됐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롤 소식 롤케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